압력 분포는 예상대로입니다.
Critical Mach number가 뭐였지? 기억나나? 안 납니다.
안 납니다.
자, 뭐였지? 앞에서 transonic 마지막에 저 bold체로 나오지? The speed at which the local flow over the top over the top of the wing becomes sonic is known as the airfoil's critical Mach number. 그래서 wing의 위를 어, 타고 넘는 공기의 일부가 음속에 도달하는 스피드.
음,
그게 critical Mach number예요.
음,
자, 아무튼 그럼 이 얘기는 이 항공기는 음속을 도달하지 않은 거지.
네.
날개 윗면의 공기가 항공기의 속도보다 더 빠르니까. 그래서 critical이라는 말을 쓰는데 여기서 지금 읽은 문장에 보면 어, 이 critical Mach number, 즉 날개 윗면이 어떤 공기라도 음속을 도달하지 않는다라는 전제 조건이 되는 거지. 어, 그 이하에서 공기를 통과할 때는 뭐라고? Airflow는 subsonic이고 그 윗면의 압력은 고르게 분포한다. 어느 한 곳에 집중되지 않고 음, 고르게 분포한다. 네가 알고 있듯이, 네가 예상하듯이 그렇게 보면 되지.
음, 음,
면을 타고 흐르는 공기의 흐름이 있어야 압력차가 발생을 하고 그 압력차를 이용해서 컨트롤을 하거든.
음,
근데 이게 separation이 되어버리면 압력차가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뭐 움직여도 비행기가
음.
어, 제어가 안 되는 거지.
근데 비행기의 영역마다 압력을 감지하는 그런 게 있어요.
아니?
그러면 어떻게 조종사가 느껴요? 안에서?
제어, 내가 나 올라가고 싶어. 올 땡겨도 안 움직이니까 비행기는.
아, 그러네. 아, 음.
그래서 위험한 구간이 있어. 딱 그 표시가 돼. 그, 그 속도, 속도가 그 구간이 되면 딱 표시가 돼.
아,
그 구간으로 비행하지 못하게 돼 있어. 비행기. 그 구간을 아래에서 놀거나 그 위에서 놀거나. 어, 둘 중에 하나. 설계할 때 그거 다 감안해서 설계를 하지.
음,
그 압력을 뭐하러 측정을 하지? 측정할 이유가 없는데.
음.
너 왜 측정해야 될 것 같아, 그거?
만약 측정을 할 수 있게 되면 오토 비행이 더 쉬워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왜?
음,
조종사가 굳이 뭔가 느끼지 않아도 알아서 감지한 다음에
아니, 조종사가 느낄 필요도 없는 거지. 그 스피드의 비행을 어차피 안 하니까.
아,
일반적인 조종사들은, 전투기 조종사가 아닌 일반적인 조종사들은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런 거 못 느껴봐.
음,
딱 정해진 규정이 있고 그 규정 못 넘어. 탑건은 영화야 그냥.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지면 걔는 잘려.
음,
어, 영화야. 일반 조종사, 뭐 민간 항공기 조종사다 그러면 딱 법으로 정해져 있는 게 있어. 그 법을 어기면 걔는 끝이야. 생명 끝. 그래서 정해진 속도 이상 비행도 못 해봐. 할 수도 없고 다 기록이 되기 때문에 공부도 공부지만 뭐 예를 들면 이십 대 한참 혈기왕성할 때 차를 딱 사면 지금 성찬이가 만약에 차를 산다 그러면 꼭지가 돌게 달리겠지 이제 막 어? 미친 듯이 달리고 막 어? 목숨 걸고 달리고 막 이럴 건데. 그래서 이제 저런 애들은 딱 보험료가 몇백만 원씩 내 쟤는.
아,
누가 봐도 쟤는 위험하거든. 그치? 이제 이, 어, 이쯤 내 나이, 그 다음에 나 결혼했지, 아이도 있지, 지금 이 정도 된 남자는 백 킬로미터 이상 안 밟아.
이제 나, 나이로 싸잡아서.
정말 안전, 왜? 경력도 많잖아. 운전 경력도 많으니까 정말 안전이 최우선이야.
음,
근데 나도 이십 대 초반에는 안전이 뭐 있어, 그런 거 어딨어. 내 차는 로켓이야. 끝까지 달려보는 거야. 막 날라보는 거야. 그리고 막 진짜 목숨 걸고 비행, 아니, 날랐어. 날랐어. 실제로 날랐어. 막 그리고 달리고 막 그랬지. 그러니까 용도, 내가 운전을 하는 그 목적이 다른 거야. 이십 대 때는 물론 이동의 목적도 있기는 하나 이동보다는 드라이브 자체를 즐겨. 어, 차가 좋은 거고 기계가 좋은 거고 기계에서 오는 그 감을 즐기는 거지. 그래서 목적이 없어도 드라이브를 해 막 그냥.
음,
그러니까 그럴 때는 속도가 어딨냐, 내가 원하는 대로 막 끝까지 막 밟고 내렸다 올렸다 막 이러잖아. 근데 지금 내가 고속도로를 달린다 그러면 나는 정해진 속도 딱 세팅해놓고 그리고 가. 왜 옆에 아내나 아이가 뒤에 있는데 내가 그렇게 달릴 수가 없잖아. 해도 안 되고. 또 그렇게 하면 연료도 엄청나게 들고 타이어도 브레이크도 엄청나게 갈려. 응. 그러니까 지금의 나는 연료 아끼고 타이어 아끼고 브레이크 아끼고 차의 로드도 덜 가게 이렇게 운전을 하지. 그러니까 이게 운전의 컨셉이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의 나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고성능, 아, 물론 지금 포르쉐를 준다고 하면 밟긴, 밟겠지. 하긴 하는데 <laughs> 똑같은 기종으로 똑같은 어, 항로를 이용해서 비행을 하는데 조종사마다 연료 소비하는 양이 달라. 그럼 항공사 입장에서는 그것도 분석을 해서 연료를 많이 쓴 사람한테 페널티가 가.
음,
그 정도인데 뭘 어떻게 하겠니? 그치? 그래서 그것도 조종사의 능력이야. 같은 거리를 어, 같은 인원을 태워가지고 비행을 하는데 어, 연료를 더 적게 쓰네. 근데 예를 들면 에이 삼백팔십 같은 비행기, 그 정도 사이즈의 비행기잖아. 그럼 능력 있고 없고에 따라 한 번 비행하는데 연료비가 몇 천만 원씩 나와. 차이가 생겨. 그럼 항공사 입장에서는 얘가 조종하느냐 얘가 조종하느냐에 따라 얘는 이천만 원을 버는 거야. 그럼 누가 더 이쁠까? 볼 것도 없잖아. 그치? 그게 비행 스킬에도 작용이 돼, 실제로. Aspect ratio가 크다라는 건 가늘고 길다는 뜻이야. Aspect ratio가 작다는 뜻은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가로 세로가 같은, 이렇게 같으면 이건 일 대일이야. 그치? Aspect ratio가 낮다. 이 얘기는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고, 높다. 그러면 이제 가늘고 길다는 뜻이지. 자같이. 이게 좀 짧잖아. 초음속으로 지나가는 공기의 흐름을 방해하지. 그래서 속도가 느려지는 거야. 이 위에 컨트롤 유지해주기, 이 뒤쪽에. 이, 그래서 보통 얘는 윙의 앞부분에 있어요. 이렇게 앞부분에. 비록 이러이러한 단점이 있다 손 치더라도 고속에서 이런 이런 득점이 있기 때문에 그 단점은 상쇄된다. 이렇게
이렇게 되려면 많이 해봐야겠네요.
이해 되지? 어, 어. 그게 좀, 좀 의역을 하려면 진짜 국어 실력이 좋아야 돼. 진짜 이 그 매뉴얼 번역 같은 경우야 뭐 의역보단 직역을 많이 하니까 크게 어, 없지만 나중에는 글쎄 뭐 문학 작품이나 특히 내가 지난번에 많이 그렇게 씹었던 책 기억나냐고? 물고기 물고기는 없다.
아, 네.
아, 예.
내가 욕을 했잖아. 눈으로 욕했지 내가 많이. 그치? 번역을 이따위로 했냐고 내가. 이거 이렇게 책 팔아먹냐고 내가. 진짜 대단한 내용이 들어있는데 번역을 개판으로 해놔가지고 아주 하... 그랬던 책이 하나 있었거든. 그 뭐 그거 말고도 뭐 여러 개가 있는데 내가 카페에다 샘플로 막 올린 것도 있었지. 번역 틀린 거 찾아보세요. 한글만 딱 올렸지만 벌써 번역 틀린 게 나오잖아 이제. 참. 뭐, 아 이거 뭘 이렇게 해석했구나라는 게 이제 보일 정도로 그렇게 오류가 심한 번역들이 많다라는 거야, 책에. 그러니까 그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마치 챗 지피티에서 하는 말을 맹신하는 거랑 똑같아.
인쇄된, 인쇄물로 나온 책이라 하더라도 인간이 만들었기 때문에 오류가 많아. 뭐 검수, 검수 뭐 한다고 해도 많아. 그래서 그것들까지도 찾아낼 수 있는 좀 공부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게, 이 책도, 이 책도 오류가 많거든. 이것도 계속 업데이트는 되기는 하나 중간중간에 오류가 꽤 돼, 이것도. 그런 게 이제 Easter egg처럼 이렇게 찾아내는 재미가 또 있지, 쏠쏠하지. Expansion wave가 만들어지는 거는 속도가 증가하기 때문이잖아, 오히려. 근데 앞에서 normal shock wave는 장벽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normal shock wave를 지나가는 공기는 속도가 늦어져서 아음속이 되지만, 지금 이 경우에는 expansion wave를 통과하잖아. 그래서 없다.
아, 아, 착각했어요. 그 순간.
없다. 그치?
아,
그래서 그중에 제일 두꺼운 공간. 어? 이게 점점, 점점 두꺼워지다가 제일 두껍고 그다음에 점점 가늘어지는데, 제일 두꺼운 이 부분, 이 부분이 뭐 어쩌라고. 제일 중요한 단어 찾아줬잖아. 그 다음에.
백.
백.
아니, 그 완성을 해. 자, 문장을 완성을 해. 자, can be increased. 자, critical Mach number가 뒤로 갈수록 좋다. 속도가 높을수록 좋다. 그 increase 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이게 있다. Thin airfoil인데 일단은 airfoil을 얇게 만들어야 돼. 그래도 아무리 얇게 만들어도 가장 두꺼운 부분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걸 어떡하라고? Back from the leading edge. 이게 무슨 말이야?
Leading edge로부터 멀리 떨어뜨려라.
음. 음. 보통은 가장 두꺼운 게 leading edge 바로 바로 뒤에 붙어 있어. 그거를 맞대서. 이걸 짧게 지나면 지날수록 더 많은 곡면을 지나야 되니까 속도가 더 빨라지잖아.
더 큰 리프트가 만들어진다. 그, 그건 다른 거예요.
근 아니 당연히 더 속도가 더 빨라지니까 리프트도 더 잘 나오긴 하는데, 얘는 전투기라 리프트가 일정 스피드 올라가면 리프트가 필요 없다 그랬잖아.
그래서
그래서 이게 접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저속으로 비행할 때 적은 연료로 많은 양력을 만들어낼 땐 이렇게 피고, 어, 고속으로 비행할 땐 접어야 손실이 적지. 리프트를 가능하면 적게, 여기 충격파가 적, 적게 만들어져야 되니까. 그래서 고속으로 비행할 땐 다 이렇게 비행을 한다. 극단적인 sweep back이지, 얘는. 그러니까 이거 거의 위쪽 여기서는 리프트를 만들어내지 않고 이 엔진 힘으로만 근데 왜, 왜 이 좋은 시스템이 지금 없어졌느냐?
고장이 잘 나서.
고장, 뭐 고장도 고장인데 이걸 하려면 요, 요 가운데 여기 다 포기해야 돼, 이 부분.
아, 진짜.
이걸 움직이려면 요 가운데 요 부분을 다 이걸 움직이기 위한 부분으로 다 써야 되잖아, 요 안에.
무게가 드는 건가요?
무게도 무게지만
뭐지 않나요?
무기?
뭐 무기나 뭐 비행기도 커져야 되고 뭐 단점이 더 많아지는 거지. 요즘 컴팩트하게 지금 작아지는 거야, 비행기가.